이곳은 남영동의 남영돈이야. 남영돈은 벌써 40년이 됐고 아직도 어마어마한 웨이팅으로 유명한 곳이지. 삼원가든의 아들로서 또 고깃집 주인으로서 남영돈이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꼭 알아야만 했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 여기가 되게 오래됐거든. 30년 넘은 걸로 아는데 그렇게 오래된 역사 중에 최근에 더 유명해졌어.
원래 여기를 계속 사시다가 가게로 개조하시고 옆집으로 이사 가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여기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돼지고기 다 맛있는데 항정살이랑 가브리살 그게 되게 맛있더라고.
네, 그게 대표 메뉴.
그치.
가브리살이.
저희 항정살 4개랑요, 가브리살 4개 이렇게 주세요.
이건 젓갈이죠, 두 개는.
오징어젓이랑 조개젓.
이거 젓갈이 약간 유명하다 그러더라. 젓갈이.
조개젓이네, 조개젓.
조개젓.
고기를 찍어 먹는 게 5개나 나오는 걸 보고 놀랐어. 참고로 추가는 5,000원이야. 예, 오늘 소맥으로 죽여줄게. 우리 알중이들한테는 고기 먹을 때 술이 빠질 수 없지. 아우, 맛있다. 잘 타네. 간이 딱 맞아. 와.
무슨 찌개예요?
김치찌개.
시킨 건가요, 이게?
아니, 이게 이게 기본으로 나와.
원래 기본으로 한 게 나오는
좋다.
아, 맛있어. 다시 보니까 또 먹고 싶다, 이거. 아, 그래?
굴김치예요?
아니요, 하나는 간잼이고 하나는 보쌈김치예요.
그럼 여기 이 메뉴에 있는 굴김치가 보쌈김치로 바뀐 거예요?
아니요, 그 굴김치가 간잼이로 바뀌었어요.
아, 간재미로.
아, 간재미로.
여기 젓이 이게 창란젓인가요?
가리비젓이에요.
아니, 가리비예요?
조개젓이랑 가리비젓. 네네.
아, 가리비.
가젓이네.
네, 가리비. 대체 반찬에 뭔 일이 일어났지? 그래서 사장님께 여쭤봤어.
대표님, 젓갈은 직접 담그신 거라고 그랬죠?
네네, 약간
네.
아,
담았다고 표현하면 그렇고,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조개젓이 시중에 유통되는 거를 받으면 비리고 짜고, 예, 그래서 그거를 아예 염분이랑 다 빼고 나서 다시 재양념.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는 이거 무슨 처음에 오징어인 줄 알고 보고, 근데 창란젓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창란젓이라고 그러고 모르시는 분은 아예 오징어.
얘네 둘은 오징어라고 막 했어요.
이제 음식 먹으러 다니다 보면서 이제 제가 제 입맛에 맞는 또 지방마다 특색 있는 음식이 나오면 그걸 이제 한 번씩 넣는 거죠.
네.
밑반찬도 맛있었지만 나는 그래도 계속 궁금했어. 뭐가 도대체 이렇게 남영돈을 훌륭하게 하는지. 사장님, 근데 이제 남영돈이 특별한 건 뭐예요?
사실 뭐 특별할 수가 있나요? 고기가 돼지고기가 같은 건데 너무 이제 뻔한 얘기긴 한데 보통 이제 고깃집들이 요즘에 숙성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저희 집은 개념이 최대한 빨리 받아서 최대한 빨리 소모하고 좀 세게 얘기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합했는데.
근데 이 굉장히 특이한 건 이 숯에다가 바로 이
네.
맞닿게 이렇게.
그릴을 딱 올리시잖아.
예.
아니, 제가 가본 돼지고기집 중에 역대급 숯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그게 보통 여기 띄어서 하는데 거의 이제 숯에 굽듯이 더티 스테이크 하듯이.
그쵸, 그쵸. 거의 직화 느낌처럼.
이제 남영돈은 숯을 이제 이게 화력이 좀 약해지면 바로바로 교체를 해서 빵빵하게 만들어 놓고, 보통은 숯이 이렇게 쭉 떨어지면 보통 손님들이 저기요 숯 바꿔서 숯 좀 뭐 화력이 약해요 막 이러잖아.
그냥 추가만 해주고 그러지.
그치 그치. 그것도 잘 안 해줘. 아니 뭐 괜찮은데요 뭐 이러고 숯이 약해도 뭐 헛소리 하는데, 이 집은 아예 그 일정한 화력을, 아주 센 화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걸 계속 유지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다른 것 같아.
저희 소주님
보통은 이렇게 먼저 와서 바꿔주는 경우는 굉장히 뭐 우리 식당도 그렇지만 종업원분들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미리 뭐 가서 숯 바꿔드릴게요 잘 안 해.
그죠?
근데 사장님은 그때도 느꼈지만 엄청 많이 뒤집으죠, 처음부터. 그게 이제 비법인 것 같아요. 따라하자.
절대로 덜 뒤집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시어링을 소고기는 하잖아요. 좀 딱딱하게. 고기가 그렇게 되면 그 부위부터 고기 자체가 말라가요.
옛날에 막 이랬거든. 이렇게 물이, 이렇게 핏물이 쫙 올라오면 뒤집으라 뭐. 사실 그 육즙 다 빠진 거야 이미. 딴 거 안 찍고 싶다. 너무 맛있어서.
맛있습니까?
지금 김치를 이거 드셨잖아요. 이게 사실 이게 김치가 동그랗게 말아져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대로
아.
요게 잘라져 있어요. 이렇게.
아, 예, 예.
그럼 요걸 요대로 먹는 거예요.
통으로.
아, 통으로.
통으로.
아하.
되게 그러네요.
통.
아, 요렇게.
가져오세요.
와.
야, 저 돼지 새끼 맛있게 먹는다. 고기랑 딱 같이 해서 엄청나게 크고 화력이 좋은 숯을 수시로 바꿔주고 이 훌륭한 고기를 수시로 뒤집어준다.
야, 막 침 나와. 앞에
쉽지 않은 방식인데 여기 사장님은 어떻게 이런 방식을 선택했을까?
그 포인트를 옛날 방식으로 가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계속 요즘에 신규 새로 생긴 업장들이 되게 손 안 가는 음식을 만들잖아요.
맞아요.
아.
편한 음식, 편한 게 음식을 하려고. 사실은 이제 뭐 저희 이 지금 김치를 저희 와이프가 다 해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사실 그러니까 요번에 리뉴얼 하면서 각 지역의 명인분들한테 와이프가 직접 배워온 거거든요.
네. 아.
너무 다행이었던 건 이렇게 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김치가 진짜 탐험가든 보쌈 김치도 맛있는데 여기도 맛있네요.
진짜.
굉장히 맛있지. 탐험가는 그 외국인이면 좀 더 달아. 일부러 좀 그렇게 만든 거기도 하지만.
네네.
이게 좀 천천히 드시다가 이제 좀 이따 쫄면하고 이게 드시면 돼요.
네,
네.
네, 일단 천천히 드십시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잘 되면 쭉쭉쭉 확장을 하던가 2호점, 3호점 낼 수 있는데 그걸 안 한 이유는 이 퀄리티가 나올까? 나는 이거를 그러니까 장인 정신으로 이거를 이렇게 충분히 끝까지 맛있게 제공해 드리겠다는 그 신념? 그런 게 있으신 게 아닐까 싶어. 나는 좀 다르거든. 나는 내가 직접 이렇게 뭐 못하잖아. 주말도 주말 근무를 못하는 게 나 혼자 나와봤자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
부릴 사람이 없어서 주변에.
나는 무조건 시켜야 돼.
혼자서 아무것도 못 하시는 거네요?
나 어릴 때 똥도 혼자 못 닦았어.
아, 축하, 아, 네.
<laughs> 네.
원래 그 일본의 스모 선수들도 알지?
손이 안 닿아서. 그렇죠, 그렇죠.
스스로 뒤처리를 못 하잖아요.
개새끼. 보통 식당이 잘 되려면 주인이 있어야 잘 된다는 얘기를 하잖아. 맡겨두고 놀러 다니고 하면 될 수가 없어. 이 업이 그렇게 고객과의 밀접도도 그렇고 엄청나게 변태적으로 관리를 해야 잘 되는 건데 여기 남영돈은 그 사장님이 딱 그거에 부합하시는 분 같아.
맞아요.